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오늘은 캐나다에서 집을 렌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저는 위니펙에서 이사만 벌써 4번 정도 다닌 것 같아요. 워홀이나 어학연수처럼 장기적으로 계시는 게 아니면은 룸 렌트를 많이 알아보실 거고, 오래 머무르신다면은 집 전체를 렌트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실 거예요. 룸 렌트는 아무래도 여러 명이서 집을 쉐어하는 거기 때문에 불편한 것도 있지만 대신에 생활비를 조금 아낄 수 있다는 점이 있겠죠. 룸 렌트를 할 때는 일단 그 집에 몇 명이 살고 있는지, 그리고 집 주인이 같이 사는 집인지, 그리고 보증금과 계약 조건이 좀 중요하겠죠. 저도 호주 워킹 홀리데이 갔었을 때 룸 렌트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더 이상 룸 렌트는 하기 싫어서 캐나다에서는 제 집을 렌트를 해서 지내고 있어요. 렌트할 때 가장 필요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인컴이랑 렌트 히스토리예요. 일단은 내가 렌트비를 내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수준의 인컴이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고, 히스토리는 내가 다른 집을 렌트하고 지냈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지, 아니면 이게 내 첫 번째 렌트하는 집인지가 중요해요. 만약에 조건들이 간당간당하게 만족한다고 부동산에서 생각을 하면은 부동산에서 guarantor를 요구를 할 거예요. Guarantor는 보증인 같은 건데 나한테 문제가 있거나 어떠한 일이 있을 때 나를 보증해줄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guarantor도 어느 정도 수입이 있는 사람이고 캐나다 안에서 아마 구해야 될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막 캐나다에 와서 수입도 없고 이제 첫 집을 구하는 건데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고 하면은 방법은 있는데 나의 통장을 까면 됩니다. 내 통장 잔고가 1년치 월세 한 3배 정도 있다는 것을 증명하면 돼요. 그러니까 월세가 만약에 1000불이라고 하면은 1년치는 이제 12,000불이겠죠. 12,000불에 3배 정도면은 적어도 4만 불 정도는 통장에 있으면은 부동산에서 일단은 알겠다고 할 수도 있어요. 부동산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요. 돈이 충분히 있다고 해도 guarantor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어요. 헤더가 위니펙에 처음 왔었을 때 그쪽 부동산에서 그랬어요. 헤더가 재정 증명서를 보여줬는데 그래도 guarantor를 요구를 했었어요. 저희가 이 집으로 이사 올 때는 저희가 한국에 있다가 들어와서 둘 다 직업이 없었는데 그냥 저희가 있는 재정을 증명해서 보여줘서 승인이 돼서 들어왔어요. 이렇게 부동산마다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낼 때는 다른 신청자들보다 좀 나아야 확률이 있지만은 그래도 빨리 내는 게 중요해요. 조건보다는 선착순이 먼저기 때문에 내가 마음에 들었으면은 다른 사람도 마음에 들었을 수도 있으니까는 빨리 제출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캐나다에서는 집을 계약을 할 때 보통 1년을 계약을 합니다. 계약을 할 때는 이제 security deposit이라고 보증금을 내야 되는데 보증금은 집 렌트비의 절반이에요. 만약에 내가 사정이 생겨가지고 그 1년 계약을 다 채우지 못하고 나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은 이제 이때는 sublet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은 이제 남은 기간을 다른 사람에게 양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6개월이 남았다고 하면은 그 6개월을 살 사람을 부동산이 아닌 내가 직접 광고를 내서 구해야 돼요. 그리고 부동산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은 sublet을 신청을 하면은 75불 정도를 돈을 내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계약 중도 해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페널티를 내가 내야 돼요. 그리고 이 비용은 계약할 때 그 계약서에 분명히 써 있으니까는 만약을 대비해서 꼭 확인하시길 바래요. 보통 75불인데 가끔 이상한 부동산은 막 몇백 불씩 내라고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두세 달 뒤에 내가 떠날 거라서 일부러 두세 달밖에 남지 않은 sublet을 구했어요. 그래서 막상 계약을 하려고 부동산에 갔는데 얘네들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는 그냥 우리 새롭게 1년 계약을 하자라고 유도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는 이 경우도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집 알아볼 때는 뭐 물 잘 나오는지, 따뜻한 물이 잘 나오는지, 그리고 뭐 해가 잘 드는지, 그리고 여기는 나무로 지은 집들이 꽤 많아가지고 그런 집들은 방음이 하나도 안 돼서 옆에서 무슨 말 하는지 다 잘 들립니다. 그리고 세탁기. 보통 아파트나 콘도는 이제 코인 세탁기가 있어요. 이제 공용 세탁기인데 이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 빨래를 한다고 하면은 세탁기랑 건조기랑 따로기 때문에 한 번 할 때마다 5불 이상씩 듭니다. 요즘 새로운 지은 집들은 각 유닛마다 따로따로 세탁기랑 건조기가 들어가요. 그런데 보통은 공용으로 많이 써서 저희 아파트 안에도 공용으로 쓰는 세탁실이 있는데 한 달에 40불을 내면은 세탁기를 빌려줘요. 세탁기도 렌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신청해서 집 안에서 개인적으로 쓰고 있어요. 공용으로 쓰면은 아무래도 청결하지가 않고 가끔 빨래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생겨가지고 이제는 그냥 차라리 돈을 내고 따로 쓰고 있어요. 저희 집에서는 제가 빨래 담당이기 때문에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부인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나 콘도 같은 경우에는 관리인이 같이 있거나 최소한 근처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바로 처리할 수 있는지가 중요해요. 다운타운을 기준으로 북쪽으로는 웬만하면 알아보시지 마시고 다운타운 기준으로 남쪽에 있는 아파트들, 폴티지 밑에 있는 아파트들, 그리고 오즈본, 코리돈, 펜비낙 이쪽으로들 많이 알아보시니까는 참고하시길 바래요. 오늘은 이렇게 캐나다에서 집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위니펙은 이제 많이 쌀쌀해지고 추워지고 있습니다. 겨울이 오고 있나 봐요. 여러분들 다 감기 조심하시고 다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